야, 왕십리 행차 타고서 가야 되나? 오늘도 늦었다, 야. 꿈지럭, 꿈지럭 하고서. <laughs> 국민건강보험 납부했고, 칠월 십일까지인데 납부했어. 이만 이천 얼마인가 하더라고. 아침에 했어. 네, 가스요금 내야 되는데 가스요금을 또 어떻게 내는 건지 또 내야 되겠지. 그거 하나 남았나? 가스요금? 어, 그럴 것 같아. 어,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와줘서 고맙다. 항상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감사해요. 죽지 않고 살고 있는 건 바로 너희들 때문이야. <laughs> 그러니 너무 크게 염려하지 마. 어, 고맙다고 하는 걸 잊지 말라고. 그리고 오늘은 또 정기권 전 얼마 안 남았어. 칠 일인가? 며칠 안 남았네. 그래서 돈을 찾아서 현금으로 해야 한대. 돈을 찾아서 어, 또 쟁겨놔야 돼. 그러면 거스름돈을 또 바꿔줘, 여기서. 어, <laughs> 정기권에서 오만 원권 투입을 하면은 정기, 어, 돈으로, 동전으로 바꿔주더라고. 그러게. 음. 그때도 얼마 했냐면 육만 얼마가 들더라고. 어, 육만 얼마 나가더라고. 음. 그래서 매교에서 어, 오리역까지 가는 걸로, 어, 정기권을 끊어서 육만 얼마를 납부해서 삼십 일간 곱하기 이 회에서 육십 회까지 사용하는 거. 근데 이게 날짜가 지나면 땡땡시가 열두 시, 밤 열두 시 땡땡시가 그 저기 스타트 저기가 계산이 땡땡시인가 봐. 그 카운터가 이 회 이렇게 넘어가는 건지. 내가 또, 어, 잠깐 미실해갖고 미금역까지 갔구나, 수원역까지 가도 이 회 차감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회 곱하기 이 회는 사 회 차감이야. 음, 그런 식으로 이 회가 날아간다. 그런 거지. 이 회가 날아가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미실하면은. 예, 그것도 있고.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하거나, 어, 남아있어. 이십 회, 이십 일 이상 썼어. 그러면 남은 거, 돈, 돈이 이득이 돼. 뭐, 그렇게 조금이라도 절약을 할 수 있어. 다행이다.
야, 그리고 트럼프가 하는 일에 너무 간섭하지 마. 그러거나 말거나 이미 정해져 있는 일, 어, 그렇게 보고 있으면 돼. 트럼프는 트럼프를, 그러니까 카, 카드, 카, 카드 놀이, 카드 놀이에 대해서 그것이, 어, 기본이야. 어, 카드 놀이, 그게 기본이라고. 카드 놀이에 뭐가 왔다 갔다 해? 카드장이 왔다 갔다 하잖아. 카드. 그리고 이제, 어, 거기에 이제 뭐가 돼? 어, 그 저기 뭐야. 그 돈이, 돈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대체 그거 저기 있잖아. 동그란 그런 것처럼 카드. 어, 그런 게, 어, 돌고 있는 거야. 제 의미는 별로 없어. 거기서 뭐, 어, 해봐야 카드 놀이 그런 거, 그런 걸로 인해서 얻어지는, 어, 그런 거, 그런 내용이야. 그 인간 사회가, 이, 뭐든지 간에 이 계획성이 있다는 것은, 어, 치밀하다, 계획, 계획적이다 하는 것은, 어, 지능이 있다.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데서 필수적인 거야. 세상은 그렇다는 거지. 어, 범죄와 이 범죄를 막는 그런 모든 것들이 비까비까 할 정도로, 어, 세상은 그렇게, 어, 있다는 내용, 있다는 거야. 없다는 게 아니야. 있다는 내용을 인지해라. 이것이 기본적인 거야. 인지함으로써 너희들도, 음, 너희들도 바꿔줄 수 있는 사회생활이야. 사회에는 거짓이 없어. 어딘가에 문제가 있으니까, 어, 말도 하고, 이 저기도 이제 돌고 그러는 거야. 거짓으로 세상을 돌리게 하겠냐? 뭔가 있고 패거리가 있고 그런 거야. 어, 그들 패거리가 모여서 장난질을 하더라도 사기를 치더라도 뭔가 있으니까 사기가 되는 거라고. 어, 세상은 그냥 속아 넘어가는 거 아니야. 뭔가 있으니까, 어, 그런 기대감으로 있던 거지. 오늘 내가 왜 가방을 맸을까? <laughs> 가방을 맸을까? 정기권을 끊으려면 돈이 있어야 돼. 현금이 있어야 돼. 현금이 없잖아. 어, 그래서 현금 찾으러 가는 거야. 현금, 야, 그런데 여기 냄새가 엄청나다. 냄새를 세탁을 했는데도 냄새가 나. 그러니까 이게 세탁이 잘 안 빠지나 봐. 냄새가 잘 안 빠져. 어, 다 그런 거나 봐. <laughs> 오래 입고 오래 쓰고 그러니까 그게 배어, 배어서 스킨에 영-, 영향이 가나 봐. 아우, 그 정도로 뭐든지 독, 독, 독기운이 있는 거야. 어, 독기운이 있으니까 이렇게 배어, 배고 이, 그런 거라고. 어, 그런 내용이지.
각자가 걱정하는 내용이 많아. 어, 아랫지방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여러 가지 많이 있어. 어, 아프리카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야. 문제가 되니까, 문제가 되면 <laughs> 곤란하니까, 어, 문제 없이 살려고 아마 그러는 거다. 그렇게 보고 있어야지. 그래서 나는 좀 뭔 소리를 하려고 하느냐. 세상은 계획적이다. 계획이 있다. 누군가 어, 작전 머리를 쓴다. 이런 내용이 있어. 뭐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하나님 말씀 믿고 가면은 어, 뭐 죽거나 말거나 하나님을 저버리지 마라. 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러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 모두가 인간적으로 어, 인간 다음에 의해서 <laughs> 다음 이 다음에 어, 또 느끼는 게 있겠지. 야, 우리 영화가 잘 되고 못 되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영화는 그 영화 속에 우리가 담겨 있느냐 <laughs> 그런 내용이지. 우리 영화 이 다음. 오늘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또 썰을 풀고 올라가는 거야. 어, 지하철이 좀 올 때 됐는데, 어, 음, 열한 시 십이 분 되고 있어. 어, 칠월 일일부터 뭐 운행 저기가 바뀌나 봐. 수원 접근, 고색 접근, 중앙 출발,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왕십리행 열한 시 십삼 분. 어, 야, 칠월 일일부터 뭐가 바뀌긴 바뀌나 봐. 뭐 잠깐 봤는데 지나갔어. 구로역사 신축공사, 그래서 육 번, 칠 번 출구 뭐 그런 거 있고. 수원 도착, 고색대기, 한대앞 접근, 어? 열한 시 십삼 분. 왕십리행 저녁 도착, 전전역 대기, 칠전역 접근, 이렇게 안내 표시가 나와. 열한 시 십사 분. <laughs> 환경의 날, 철도 환경주간, 뭐 이렇게 또 선전해주고.
저녁을 출발했단다. 나는 수원시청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 그래서 오리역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 거야. 오리 새끼를 또 구경하러 가야지. <laughs> 오리 새끼들. <laughs> 엄마 오리, 아기 오리 <laughs> 잘 데리고 놀고 있어. <laughs> 오리들은 그냥 커가는 재미로 보는 거야. 오리가 별거는 것도 없어. 오리 새끼들 커가는 재미로 보고 있어. <laughs> 어, 게시판에 게시를 잘 해놨나 봐. 게시가 있으리라. <laughs> 저거 게시하잖아. 게시가 있으리라. 어, 게시가 있어. 게시, 뭐, 게시. 야, 어쨌든 안전한 곳에 가야지. 좀 더 편안한 곳에 가야지. 야, 모든 사고는 예고를 해. 어, 어, 모빌리티네. 어, 모빌리티 있어. 아우, 스테이지 잠겼다, 야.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어, 머뭇머뭇거리다가 <laughs> 스테이지에 잠겼어. 아이고, 조심해야 돼. 음, 저 끄트머리까지 가려고. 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음, 어, 사이즈가 내가 큰가? <laughs> 걸려. 어, 죄송합니다. 음, 사이즈 걸려. 통로가 좁아버려. <laughs> 야, 얘네들 또 만났다. 아, 인연이 많은 애들이야.
그래서 오늘 올라가면서 재미나게 느껴보고 있어. 텐텐. 그래, 텐텐 거야. 텐텐에 가서 내가 이 저기 티를 살려고 하니까 아저씨 텐텐인데 이거 사도 되겠어요? <laughs> 묻더라고요. 그래서 나 그런 거 가지고 없다. 주세요. <laughs> 그래서 어, 텐텐. 음, 재밌지?
City Hall, Gyeonggi Arts Center.
주변 수고도 많이 해.
K two four three. The doors are on your left.
어쨌든 재밌어. 야, 근데 국민의힘은 걔 언제 위헌 정당으로 해산될까? 그거 재밌지. 어, 법의 판결이 <laughs> 나와야 돼. 근데 걔네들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더라. 그만큼 믿음이 있는 거야. 이 중공 스타일은 재밌어. 그러게 중공 대사가 벌써 예언을 하고 갔어. <laughs> 아는 놈은 다 정말 알고 있는 거야. 음, 이 외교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있는 게 아니야. 그러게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바보는 아니다. 그런 거지. 그 아는 놈은 벌써 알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거야. <laughs> 야, 그게 언제적 얘기인데 한참 오래됐잖아. 내 유튜브 보면은 그 이스라엘 같은 이상한 간첩 얘기가 인천공항 철도 얘기 속에서 나와. 거기서 미팅이 어, 팅팅거리고 있는 거야, 이스라엘. <laughs> 간첩을 잡아. 대한민국은 세국이 있어. 세서 정부가 흘러. 야, 국방부 그 중공 간첩이 뭐 한두 명이냐? <laughs> 간첩은 많어. 엄청 많어. 세상은 돌고 돌아서 또 돌아가. <laughs> 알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돌아.
이번 역은 미탄 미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Midtown Plaza. Midtown Plaza. The station number is K two four two. The doors are on your left.
어저께는 피곤했나 보다. 많이 자더라. <laughs> 아, 그거.
K 도어가 열립니다. K 도어가 닫힙니다.